자, 이번에는 절전 모드로, 절전 모드가 아니라 조용한 모드로 피트 고대하수도, 그 다음에 액트 5의 호구 둘, 세 방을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어느 정도 프레임이 나오고 어느 정도 중간에 throttling이 걸리고 그럴지 한번 볼게요. 조용한 모드니까 80W를 전력을 쓰고 있습니다. 액트 5부터 갑시다. 영원한 우리의 호구 엘드리치 레피파이어. 한글로는 뭐라고 나올까요? 바로 잡는 자? 바로 잡는 자라고 나오네요. 뭘 바로 잡아? 별게 없네. 자, 그 다음에 앵크드 오버시어. 오버시어는 뭐라고 나오냐? 감독관. 하나 앞에서도 이렇게 깡다구 있게 맞짱 뜰 수 있습니다. 오더의 덕이죠. 역시 주는 건 없네요. 어느 순간부터 득템이 너무 없는데? 그죠? 어느 순간부터 거지가 되고 있어요. 득템이 너무 없어. 마력은 뭐야? 마력이 많아요? 마력이 많은가? 한글판은 전혀 적응이 안 돼요, 잘. 피마나. 마나하고 마력은 또 다르네. 마력은 에너지인가? 자, 그리고 액트2의 로스트 시티. 여기는 fireball로만 쓱쓱 뒤져도 싹싹 밀 수 있기 때문에 다른 거는 굳이 쓰지 않아도 됩니다. 이제 그 멀대 같은 파이어 저항 이면들 걔들 나올 때만 좀 써주면 돼요. 쓱쓱 쓱쓱 밀 수가 있습니다. 템은 그렇게 기대를 하지 않고 그냥 뭐 경험치나 좀 많이 주면 다행이다, 그렇게 생각하고 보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프레임이 나오나 60, 70프레임 정도는 나와주네요. 50, 최저 프레임이 50대로 나오니까 상당히 안정적으로 나와주네요. 고대 하수도. 여기 99% 프레임 저게 시간을 어느 정도 잡는지 모르겠는데 특정 시간이 지나면 또 갱신되더라고요. 얘들은 fire immune mob들이 안 나온 모양이네. 안 보이네요. 멀대 같은 애들 있는데.
원에이트. 예전에 오리지널에서는 원에이트가 최종템이었기 때문에 원에이트도 디펜 높고 그런 거는 꽤 나름대로 최종템이었어요. 바바리안이 입었죠. 주로 디펜 높은 원에이트는 바바리안의 교복이라고 해야 되나? 원에이트 인뷰도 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냉기장 뭐 필요 없네요. 이것저것 했는데 결국 필요 없어. 경험치 은근히 많이 준 것 같은데? 아까 먹던 거 누적이 돼서 그런가? 20% 가까이 남았네요. 이제.
당신에게 축복을.
아까 중간에 또 갬블을 해가지고 돈을 좀 썼습니다. 돈을 좀 썼어요. 히트는 어느 쪽에 있을까? 여기 있네. 히트도 기본적으로 애들만 빼고 전부 다 파이어로 처리할 수 있습니다. 탈론, 흠부적, 어디? 흠부적. 냉기 저항에 뭐 이것저것 달려있는 건 필요 없는 거죠. 활쟁이. 활쟁이가 제일 무서워. 대체가 언제 피가 빠져 있었나? 금번 파이어볼에 피가 빠졌었나봐요. 하드코어라면 시야를 밝히면서 천천히 하겠지만 시스템이니까 그냥 쓱쓱 합시다. 그리고 오더도 받고 있으니까 무서울 게 없어요. 수성 이 정도 되고 샤우트가 있으면 안정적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맞을 확률이 38%밖에 안 돼요. 그냥 서 있는 게 이득이야. 그냥 맞다이 뜨면 돼요. 네 방에 한 방밖에 안 맞아요. 용병도 안 맞잖아요. 내 머리에 있는 땡글. 템이라고 해본 지가 너무 오래된 것 같아요. 먹은 게 기억이 안 나네. 마지막으로 먹은 게 뭐였지? 여기도 나왔네요. 활쟁이들. 파이어 면역이야 심지어. 금방 잡네요 용병이. 그래도 엘리트 자스 들고 있으니까 에테는 아니어도 2인방이지만 그리고 몹들 체력이 낮은 액트1이니까 금방금방 잡아주네요.
아무래도 액터원은 난이도가 낮죠? 아무리 피트가 PC가 높다 그래도 다른 데 돌면 피곤해요. 돌 수 있는데 피곤해. 갈 필요가 없어. 어차피 똑같이 주는데 뭐 거기 가면 잘 나오는 거 아니야. 하우스라고 뭐 잘 주는 거 아니니까 그냥 편하게 도는 거죠. Winged Harpoon. Winged Harpoon? 이게 뭐였더라?
더는 못 들겠어.
이게 Winged Axe는 알겠는데 Winged Harpoon은 결국 쓸데 없는 거죠? 결국 쓸데 없는 거예요. Winged Axe는 그 앰플 충전돼 가지고 신이 쓰기도 했었는데 신디는 이제 사실 그게 더 중요하니까. 신디는 뭐냐? 그 라이프 탭이 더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잘 안 쓰는데 쓰기도 하는데 그 뱀파이어 장갑 때문에 잘 안 쓰죠. 저는 그 Winged Axe 말이죠. Winged Axe 앰플 터지는 거. 앰플 터지면은 순삭이긴 한데 대신 이제 안정성은 좀 떨어지니까. 근데 유니크도 별로 안 나온다. 매찬이 낮은 것도 아닌데 359거든요. 되게 안 주네. 가스는 언니들이 중간중간 있네. 유니크 옵이고 다 먹어줬고, 가스는 언니들도 라이트닝 이문이기 때문에 업으로 마무리하면 돼요. 별거 나오는 게 없네. 더 돌아봐야 알겠지만 경험치 때문에 좀 도는 거니까 늦어도 그만이고. 챔피언 유니폼이나 챔피언도 잘 안 나오네요.
자, 계속 가보죠. 이거 뭐라고? Rectifier? 되돌리는 자? 자? 바로 잡는 자? 뭘 바로 잡어? 서클릿.
힘이 너무 많아.
윙드 아픔. 버려. 야, 이것도 버려야 되겠는데? 야, 버릴 거 천지네. 아, 또, fire, cold fire immune이네. 하필이면 또. 용병으로 잡아야겠네. 용병으로 붙어가지고. 야, 도망가지 마. 용병이 잡아야 돼, 너. 아우, 아파. 잡았네. 배틀다트. 씨알 잡는 거 천지네. 뭘 그럴듯한 걸 주는 게 없네요.
만나서 반갑네.
뭘 기대하는 건 아니지만. 버리고 버리고. 딱히 뭘 기대하는 건 아니지만 정말 주는 게 없네. 어차피 안 줄 거라고 예상하고 있지만 진짜 안 나오네요. 아, 여기가 아니지. 야, 왜 이리 왔어? 아까 돌았잖아, 저기는. 자, 맞네. 3시간 됐네요. 어우, 참, 초반에는 이거 진짜 까맣게 나와서 날 죽이려고 그러나 했는데 이제 좀 나아졌어. 그 껍다리들만 fire immune이기 때문에 텔포가 또, 신호불은 정말 바꾸고 싶어. 옵션만 아니면 정말 주는 게 없다. 작은 부적이랍니다. 작은 부적. 라이프 7에 라레 4.
좀비들, 좀비, 해골, 해골. 좀비들부터 다 잡고 애들은 오브로 잡아줍시다. 오브 뿌리다 보면 해골도 좀 넣겠지. Vortex shield. Vortex가 나왔어요. Vortex. 근데 되게 안 보여, 한글로 보면. 보는 게 어려워요. 한글 아이템 이름은 너무 낯설어. 안 익숙해. 진짜 쓰잘데없는 거 나왔네. 저항이 붙어야지. 디펜은 221이잖아요. 디펜은 상당히 높은데 쓸데가 없어. 저항이라도 붙어 나오면은. 하긴 뭐 스피릿도 쓸데없지만, 스피릿도 저렇게 스피릿으로 쓰기도 애매하죠. Vortex는 어차피 디펜이 낮은데 굳이 Vortex를 쓸 필요가 없어요. 블록 좋은 세크릿 파지가 최고지. 작은 부족이 또 나왔네요. 짠. 힘의 방어력. 대짝. 쓸모있는 거 없음. 이 디아2는 어느 순간 되면 spec up이 참 어려운 게임이에요. 정말 안 줘. 쓸만한 거는. 얼마나 참, 참밖에 결국 업그레이드 할 게 없는데 진짜 안 줘요. 메쉬 부츠? 가만히 있어봐.
불가능해.
메쉬 부츠. Vortex 버립시다. 아이, Vortex 35,000 골드 줄 텐데 아깝다 조금. 이거 아마 부츠는 얼마 안 줄 텐데.
또 뵙죠.
아마 메쉬라서 그래도 좀 주네. 익셉이라서요. 이거는 팔고, 이거는 팔라가 이런 거라도 써야 될지 모르겠어요. 일단 keeping 봅시다. 스크롤을 좀 사고
안녕하신가?
현장에서 아이템 인식해가지고 버리는 게 중요하니까 좀 사야 돼요. 피도 안 주지만 템도 진짜 안 주네. 일단 뭐 주겠지 뭐. 안 주면 말고. 경험치는 드디어 20%로 돌파를 했습니다. 이제 10%대로 남았는데 과연 언제 레벨에 아니야. 이쪽에 있을만한데. 여긴가? 여기네. 구덩이네요. 한글로. 구덩이. 컨커러 브라운. 오더 뚜껑이던가. 바바리안이 지금 쓰고 있는 것보단 좋을 것 같은데, 컨커러 브라운이 이 스킬에 이 로더, 이 command인가? 바바가 쓰는 게 이거를 쓸 수도 있겠습니다. 지금 쓰는 것보다는 이게 나을 것 같아요. 지금은 그냥 하얀색 쓰고 있거든요. 그냥 이 스킬 뚜껑 만드는 거 있잖아요. 그걸 만들려고 놔둔 건데 안 만들고 있어요. 크게 크게 의미가 없어서 이걸 주는 게 나을 수도 있겠습니다. 디펜이라도 높으라고. 내 스킬이나 몹들 이런 거에와 관련해서는 그렇게 프레임이 영향이 없네요. 주로 이제 로딩이나 throttling, 로딩 때문에 이제 약간 떨어지기도 하고 throttling 때문에 좀 떨어지는데 그 외에는 딱히 영향이 없어 보입니다. 40프레임 떨어지기도 하는데 옵션 낮추면은 뭐 60프레임 방어 되겠지 뭐. 그죠? 그런 게 라지 쉴드였네요. 아이템 이름이 너무 안 익숙해가지고 뭘 템을 재료템 같은 거는 못 보고 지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다 돌고 올까요? 다 돌고 옵시다. 아까우니까 경험치라도 먹어야지. 어느 순간에 20% 넘었죠? 한 방에 몇 프로나 주나? 체크를 안 해봤는데 한 방에 한 1% 정도는 줄까요? 1, 2%? 고대 아스트랑 피트 다 잡으면 1, 2%는 줄 것 같은데 거의 다 잡아졌나요? 가봅시다. 2층으로. 딱히 2층이라고 템을 뭐 더 주거나 그런 건 아니고 챔피언 몹들이 좀 몰려 있어가지고 이제 가능성은 좀 더 올라가죠. 챔피언 몹 한 마리. 자, 챔피언 몹 또 있냐? 두 마리. 이거 두 마리야. 누군지도 모르겠네. 챔피언 몹 있었긴 한 거야? 자, 금방 챔피언 몹 잡은 것 같고, 챔피언이 아니라 unique mob. Super unique mob은 항상 정해져 있죠. 이름이? 이름과 위치가 정해져 있으니까 얘들은 아니고, 피트에는 super unique monster는 없어요. 이름 정해진 애들은. 자, 다음 번 갑시다. 자, 이걸 씌워줍시다. 쓸 수 있을려나 모르겠네. 힘이. 레벨이 모자라네요. 이게 77렙 돼야 되는데 레벨이 75라서 레벨이 모자라서 쓸 수가 없네요. 어차피 뭐 오더 스킬은 똑같으니까 크게 의미는 없습니다. 어차피 오더 스킬은 같거든요. 크게 의미는 없습니다. 이제 shout가 조금 더 올라가겠죠. 타임이냐? 귀찮아. 왜 waypoint에다가 이런 걸 해놨어? 사고 날 거 아니야. 로딩이 늦어지면은. 요즘에 하드디스크 쓰는 사람은 잘 없겠지만 하드디스크 쓰는 사람들은 타격이 클 거 아니야. 모델 별거 없겠지 뭐. 힘, 생명력, 화염저항 별거 없네. 빨리 퇴근하시고. 엔캐처, 세이버. 도망갑시다. 도망. 주지도 않는데.
또 보세.
확실히 조용한 모드로 하니까 조용하긴 조용해요. 그리고 팬도 확실히 덜 돌아. 근데 온도도 조금 낮은 것 같고, CPU 온도도 확실히 낮죠? 70도 안 넘어가니까 확실히 낮은데, 확실히 온도가 낮긴 낮아요. 조용한 모드에서. 이게 디아블로가 로딩이 많은 게임이라 중간중간 로딩할 때 이제 다른 데서도 전력을 먹으니까 이제 그때는 이제 프레임이 좀 떨어지는 현상이 있는데요. 그 외에는 괜찮은 것 같아요. 로딩이 잠깐 하는 거니까. 데모나이드 아마 키보드가 조금 익숙해질랑 말랑 하는데 아직도 멀었습니다. 아재라서 좀 오래 걸려요, 적응하는. 그리고 약간 각도가 모니터를 내려다봐야 돼서 목이 아프려고 그래. 안 되겠어요. 장기간 쓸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거치대를 하나 장만하든지 외부 모니터를 쓰든지. 외부 모니터를 쓰면 최적이겠죠. 모니터를 더 사고 싶은데 요즘 모니터 가격도 엄청 올랐대. 아, 장난 아니야. 10만원 후반대면, 원래 저는 이제 모니터를 델 울트라 샤프만 쓰거든요. 델만 써요, 모니터는. 델 울트라 샤프가 최고야. 아우, 이런. 하나 날렸네, 도서. 아, 루비가 필요한데. 델 울트라 샤프가 제일 좋거든요. 그래서 저는 델 울트라 샤프만 썼는데, 와, 20만원대가 없어. 와, 깜짝 놀랐어요. 항상 델 울트라 샤프는 20만원 초반대, 10만원 후반대는 안 갔던 것 같고, 거의 20만원 초반대 괜찮은 걸, 델 울트라 샤프는 이제 기본 옵션, FHD에 이제 24인치, 23인치 이런 거를 항상 구할 수 있었거든요. 근데 보니까 30만원대네. 와, 가격이 엄청 올랐어요, 다들. 미쳤어. 30만원, 30만원, 심지어 초반도 아니고 30만원 중후반이야. 비싸더라고요. 다른 시리즈들은 원래 쳐다보지도 않았어요.
돕게 되어 영광입니다.
P 시리즈나 뭐 좀 싼 거 있거든요. 그런 것들은 쳐다보지도 않았는데 델 울트라 샤프만 썼었는데, 아, 아니더라고. 비싸졌어. 그래서 좀 이제 버텨야지 뭐. 존버해야지, 모니터도. 트리플 모니터를 한번 써보나 했는데, 야, 택도 없겠더라고.
노트북에다 또 트리플 모니터 설정하려면 또 머리 아프고, 트리플 모니터 써보려면 또 한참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이름이 더러워 먹고, 진짜 한글로 번역하니까 별 이름이 다 나오네. 재앙의 불? 영어로 이름 지어놓으면 그럴듯한데 왜 이렇게 한글 번역하면 이상하냐. 달의 거미, 죽음의 별의 별 이름이 다 있네. 뱀파이어 본 글러브. 뱀파이어 본 글러브는 크래프트 재료로 쓰는데 루비가 없어 지금. 루비가 너무 모자라. 아까 그거 루비로 먹었어야 되는데, 그 shrine 있죠? 보석 shrine을 루비 들고 와서 먹었어야 되는데 그냥 먹어버려가지고 싸구려 루비가 나와버렸어요. 그나저나 크리트엑스나 그레이트 포렉스 이런 거 에테는 언제 나오는 거야? 도대체 우리 용병 무기 좋은 거 언제 지어주냐? 나오지가 않네. 조용한 모드에서 QHD 풀옵션 창모드 QHD 풀옵션에서는 이 정도 프레임이 나옵니다. 리전 5 프로 16인치, 리전 5 프로 16인치요. 3060, RTX 3060, 70이면 좋겠지만, 아니 3060. 70은 전력을 어느 정도 먹고 열이 얼마나 나는지 모르겠지만 60도 충분할 것 같아요.
옵션만 좀 낮추면 또 프레임 좋아지니까 최저 옵션으로 해도 그렇게 차이가 안 나더라고요. 자, 크게 플레이하는 지장은 없지만 좀 더 이제 원활한 스무스한 플레이를 위해서는 좀 낮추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 자, 조용한 모드에서 디아블로 테스트, 헬에서 피트, 구덩이, 그리고 액트5의 두의 호구, 엘드리치 렉티파이어하고 감독관, 생크드 오버시어 잡는 세 방 돌아봤고요. 프레임하고 뭐 GPU 사용률 뭐 이런 거는 직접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 경험치는 어느새 20% 넘게 남았고 20% 이하로 줄어들어서 18%, 17% 정도 되면 내부 하겠네요. 여기서 마칠게요. 끝.